안녕하세요. 합스인들입니다. 이번에는 공연 동아리들의 차례인데요. 외대부고의 공연 동아리들은 합스의 연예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모두가 인정하는 끼쟁이들만 모여 있어요. 그래서 공연 동아리 활동을 하면 굉장히 재밌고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외대부고에는 어떤 공연 동아리들이 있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저희 하율은 학교 내 유일 여자 댄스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걸스 힙합, 힙합, 팝 등 다양한 장르의 춤을 추고 있습니다. 저희의 주요 연습 시간은 점심시간 그리고 야자 끝나고 롤 콜 직전인데요. 이때 준비한 무대를 신입생 환영회, MOP 부스, 크리스마스 파티 등에서 무대를 선보이게 됩니다.
하율은 합스 내에서 굉장히 큰 네임 밸류를 가지고 있고 또 동아리 부원들과 선배 간에 굉장히 깊은 유대감이 형성됩니다.
또한 매 공연마다 최대 관객 수를 자랑하고 있으며 합스 내에서 가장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맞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하율을 모르는 친구들이 없을 만큼 저희는 매우 인기가 많은 동아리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공부로 인한 스트레스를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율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는데요. 여기에 많은 영상들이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는 대면 공연들도 더욱 활성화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18기 여러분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스처 부장 박호찬.
차장 박예린입니다.
와. 댄스에서 다양한 제스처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되는데 거기에서 착안을 하여서 제스처라는 이름으로 스트리트 댄스 동아리에 이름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제 저희는 인스타 릴스를 찍는다던가 혹은 이제 팝송에 맞춰서 단체 연습을 하는 게 일단 가장 주요한 활동들이고요. 이 밖에도 이제 문화체육제 준비를 한다던가 혹은 이제 팝핀, 힙합, 비보잉, 락킹, 왁킹 등의 이제 장르별 연습을 진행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선 지금 현재 스우파나 스걸파처럼 스트리트 댄스와 관련된 프로그램 다양한 미디어들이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보기만 하던 그런 춤들을 직접 이 동아리에선 추고 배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갈 것 같고요. 그리고 전혀 진입장벽이 높지 않다는 점도 알고 계셨으면 해요. 저희 부원들도 여기 와서 popping, 비보잉, waacking, locking 등을 처음 배운 부원들이 되게 되게 많으니까요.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친하고 친근하고 그리고 멋진 선배들과 함께 이 장르들을 처음 배워보셔도 좋으니까 많이 많이 진입장벽 없이 친근하게 다가오셔서 많이 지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Just dance to the beat,
제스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합스 공연 동아리의 꽃 치어스 차장 이혜림입니다.
합스 공연 동아리의 꽃 치어스 부장 류서연. 치어스는 외대부고의 유일무이한 치어리딩 동아리로 2기 때 창설되어 현재까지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주로 신입생 환영회, 축제, 체육대회 때 치어리딩을 공연을 하고 그 외 여러 행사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사태로 많은 행사가 중단됨에 따라 유튜브 영상 촬영 활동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치어스는 원래 있던 안무들을 따는 것뿐만 아니라 매년 하는 안무 창작 활동으로 만들어진 치어스만의 안무와 이기 선배님께서 직접 디자인하신 치어스만의 치어리딩 단복도 있습니다.
또 치어리딩을 하며 공부할 때 필수적인 체력도 키울 수 있고 공부로 쌓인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함께 연습을 하며 친해진 부원들끼리의 가족같이 화목한 분위기가 저희 치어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치어리딩을 해본 적이 없어서 또는 공부에 방해될까봐 걱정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실제로 치어리딩을 치어스에 들어오면 처음 해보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시험 전 한 달 동안은 연습을 중단하여 시험 기간 동안 학업에도 전혀 부담이 되지 않기 때문에 외대부고에 들어오시면 치어스에 꼭 고민 없이 지원해보시길 바랍니다. 외대부고에서 만나요!
만나요!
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씬 부장.
사랑입니다.
네. 여러분, 씬 하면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네, 맞아요. 바로 scene number 1, scene number 2처럼 연극 대본에 사용되는 씬이라는 단어가 떠오를 건데요. 바로 맞습니다. <laughs> 그것을 활용해서 만든 동아리가 맞고요. 그리고 이 이름을 활용해서 저랑 차장이 아까 한 팀 구호가 굉장히 재밌죠. Have you ever seen을 이용해서 간단한 손동작과 함께 Have you ever seen의 살짝 유머러스함과 그런 씬의 의미를 좀 담은 부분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연극 동아리이기 때문에 하나의 연극을 준비하고 그것을 무대에 올리는 게 저희 메인 활동입니다. 연극 하나를 준비해서 무대 위에 올린다고 하면 약간 막연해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무대 하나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배우들의 연기뿐만 아니라 작가의 대본, 그리고 소품, 마이크, 조명, 의상 등 다양한 스태프들이 일을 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일을 착실히 수행을 해줘야 하나의 좋은 연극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자신의 능력을 펼칠 수 있고요. 또 연극을 단순히 무대 위에 올릴 뿐만 아니라 저희가 또 연극을 보면서 좀 소양을 쌓기 위해서 대학로에 가서 직접 연극을 보는 활동도 하고요. 또 씬만이 굉장히 특색 있는 활동이 있는데 저희가 매년 가을 진행되는 인권문화제에서 씬은 단독으로 학교폭력 연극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있어요. 그래서 이처럼 씬은 다른 동아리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연극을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차별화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하고 싶은 게 이번에 크리스마스 활동하면서 느낀 건데, 먼저 저희 스태프들이 너무 일을 열심히 해줍니다. 선후배끼리 그런 위계 그런 거 없이 다 힘을 합쳐가지고 연극 소품들이나 그런 작업들을 다 같이 하는 걸 보고 굉장히 감명을 받았고 역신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그리고 배우들은 솔직히 말해 뭐해요. <laughs> 그냥 우리 학교에서 연기를 제일 잘하는 친구들이 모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걸 아우르면서도 바탕이 돼 있는 친목이라고 해야 될까요? 물론 씬의 분위기를 이길 수 있는 동아리는 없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어필이 충분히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18기 친구들, <laughs> 네, 일단 안녕하세요. 학교에 들어오게 되면 정말 많은 동아리들이 있어서 어떤 동아리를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진짜 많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또 보통 학술을 이제 먼저 선택하고 그 다음에 공연이라던가 봉사 동아리를 생각하게 될 텐데, 또 공연 동아리, 또 특히 연극 동아리라고 하면 연극 동아리 시간이 많이 뺏기지 않을까라고 먼저 주저부터 하게 될 수 있는데, 사실 저도 그런 생각을 해서 이 씬에 바로 입학하자마자 들어온 게 아니라 이제 16.7기로 들어오게 됐어요. 그런데 16.7기로 들어온 다음에 제가 정말 후회를 했습니다. 진작에 들어올 걸. 이렇게 시간 많이 뺏기지도 않고 재밌고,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좋은 친구와 선배, 후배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도 뺏기지 않고요. 정말 인원수가 많아서 각자 맡은 역할만 착실하게 잘 해내면 멋진 하나의 연극이 완성되기 때문에 시간 뺏길 걱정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18기 여러분, 일단 저희 학교 오신 거 너무 환영하고 동아리를 선택할 때 저희 동아리 씬을 선택해 주시면 3년 동안 정말 후회 없는 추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저희 씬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긴 Q&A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해뷰에벌 씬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스지가 죽이려고 기를 쓰는구나?
당신이 불을 질렀어!
이 새끼가 뭔 헛소리라는 거야?
당신이 동네 사람들한테 바깥에서 돌리고 불을 질렀잖아!
뭐? 당신이 죽인 거야, 우리 엄마?
무슨 소리야? 어? 네가 죽였어! 니네 엄마!
그거 당신이 거짓말한 거잖아. 근데 왜 거짓말했어? 왜 내가 라이브 샀다고 거짓말했어? 아니야, 아니야, 수지야. 엄마가 미안해. 우리 수지 예쁜 거, 좋은 거 다 사주고 싶었는데 사는 게 그렇게 맘대로 안 되더라.
어른 아니고 에임!
에임!
안녕하세요. 저는 16기 부장 이유진.
17기 차기부장 임수하입니다. 일단 에임은 Addicted in Musical에서 일단 뮤지컬에 중독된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에임이라는 동아리에 들어오면 원래 뮤지컬에 관심이 없던 친구들도 그리고 관심이 많았던 친구들도 다 뮤지컬을 좋아하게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아주 멋있는 동아리입니다.
같은 경우에는 외대부고에 존재하는 유일한 뮤지컬 동아리로 2021년에는 Dear Evan Hansen이라는 브로드웨이 작품을 직접 번역해서 올리게 되고 있고, 이후에 그냥 이제 에임 같은 경우에는 1년에 약 2개, 평균 2개의 작품을 연습하고 무대를 올리면서 되게 재밌고 보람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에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모든 동아리를 총틀어서 가장 분위기가 좋은 동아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처음 만남 때 동아리 이제 부원들끼리 사이가 좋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에임은 만나자마자 어른 아니고 에임 이러면서 다 같이 소리 지르면서 가고, 그리고 처음 만남부터 바로 다 친구 먹고 이러는 아주 화기애애하고 그다음에 아기자기한 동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들어오세요. 진짜 좋아요. 그리고 그 전 부장님이랑 그리고 모든 부장님들이 정말 다 sweet하시고, 그리고 부원들 자체가 너무 다 아기자기하고 귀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정말 힐링하는 그런 동아리가 될 거니까 여러분 꼭꼭꼭 지원하세요.
일단 뮤지컬 지금은 다들 좋아한다고 할 수 있는데 실제로 들어올 때는 뮤지컬에 많이 관심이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뮤지컬이라기보다는 학교 생활을 하면서 작품을 연습해서 무대까지 올리는 과정을 연습을 해보고 실제로 할 그런 기회들이 몇 없잖아요. 그래서 에임뿐만 아니라 다른 연극 동아리도 다들 지원을 해서 자신이 맞는 동아리에 다들 들어갔으면 좋겠고, 뮤지컬 동아리라고 해서 진입장벽이 높은 것 같아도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부장이 될 때까지만 해도 뮤지컬에 큰 관심은 없었어요. 그 이후에 에임과 많이 활동을 하면서 점점 뮤지컬에 관심이 생긴 거고, 그리고 또 많은 친구들이 이 학교에 들어와서 에임 친구들한테 뮤지컬을 전수받고 그 이후에 에임에 못 들어갔다면서 서운해하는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뮤지컬을 내가 잘 모른다, 뮤지컬을 내가 잘 그렇게 관심이 많지 않다, 그렇지 않아도 학교 생활에서 힐링하고 재밌는 활동을 하려면 에임에 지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는 에임의 16기, 17기 부장들이었고 18기 그리고 그 이후의 기수 여러분들 에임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시고 행복하고 힐링되는 학교 생활 해보도록 합시다. 자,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어른 아니고 에임!
때도 두 손을 내밀면서 오호, 누군가 한참을 그저 기다렸지만 지난 시린 사람들 속에 내 손을 흔들어도 보이지 않나요? 왜 아무 반응조차 마저.
I don't understand. What happened?
You did. 세상에 숨겨진 사람은 없어.
Everybody needs to see this.
조금만 손을 잡으면 너는 외로울
어른 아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합스 교내 유일이자 최고 연극 동아리 아웃버스트의 연극부장, 액터부장 문선영이랑
스태프부장 서하경입니다. 아웃버스트는 영어 뜻으로 폭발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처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연기적인 끼와 재능들을 모두 분출시킨다라는 뜻에서 아웃버스트라는 동아리명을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 구호도 그래서 Burst out your passion, outburst!
Outburst!
일단 2021년에 코로나 때문에 축제가 열렸다 안 열렸다 하면서 계속 가변성이 많았는데, 그래도 액터 측에서는 어떤 활동을 했냐면 이제 저희끼리 대본 리딩을 하고 대본을 이제 작가들이 작성한 대본을 창작극을 저희끼리 대본 캐릭터 분석을 하고 대본 리딩을 하고 이제 액팅 훈련도 하고, 특히 온라인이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게 아니냐라는 걱정도 되게 많았는데 오히려 온라인이니까 자기 영상을 되게 다시 돌려보기도 하고 되게 세세한 표정 연기 캐치 같은 것도 되게 잘 할 수 있어서 조금 신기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이제는 며칠 앞두고 있지 않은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일단 영어로 연기한다라고 하면 보통 이제 조금 동화를 연기한다거나 아니면 되게 간단간단한 씬을 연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웃버의 가장 큰 장점이자 가장 저희가 내세우고 싶은 건 아무래도 퀄리티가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네.
이제 작가들도 이제 심도 있는, 뭐라 해야지, 심도 있는 문학 작품을 분석해서 대본을 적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코믹한 뮤지컬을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번에 크리스마스 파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코믹한 뮤지컬을 이제 저희만의 연극으로 재해석해서 할 예정인데, 그거랑 동시에 단순히 이제 기본적인 영어 실력을 쌓는다, 그러면서 대본을 읽는다, 이런 식의 액팅이 아니라 진짜로 연기를 하는, 영어 언어가 영어긴 하지만 이제 심도 있는 캐릭터 분석이나 표정 연기라던가 그런 걸 세세하게 퀄리티 있게 하는 것이 아웃버라고 생각합니다.
네, 스텝도 마찬가지로 퀄리티로 아주 이름이 높은 동아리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 무대 연출가 같은 경우에도 가벽들을 모두 시멘트로 칠하는 등 엄청난 작업량을 요하는 그런 소품들을 만들면서 최고의 퀄리티다라는 그런 평을 받고 있습니다.
I normally slap your face off, and everyone here could watch. But I'm feeling nice. Here's some advice. Listen up, loser.
예.
아웃버는 진짜 좀 되게 특별한 경험인 것 같아요. 뭔가 영어 연극을 한다, 퀄리티를 이렇게 높게 살린다. 합스 연극 동아리들이 다 그렇지만 뭔가 네 개만의 특색이 다 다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지원 영상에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나 나중에 동해부 카페에 올라올 게시물이나 그런 걸 보면서 만약 아웃버의 분위기가 나한테 맞을 것 같다, 나는 정말 퀄리티 높은 영어 연극을 하고 싶다 하면서 딱 지원하면 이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Burst out your passion! Outburst!
Got my sushi, got my slushy. Yeah, and did I tell you about the new worker at 7-Eleven? Because he is like hot. Oh, sorry. He's like hot. Hold up. You look like ass. What's wrong, man?
Loss? What does that even mean? Oh, I hate this school. But hey, at least Christine asked me about my bag.
That's progress.
Then I got nervous and ran away.
Ugh.
That's still progress.
Hey, it's all good. Last night, I saw on Discovery that humanity has stopped evolving.
K the World 시즈프.
시즈!
안녕하세요. 저희는 외대부고의 한글 연극 동아리 시즈프입니다. 저는 16기 actor 부장을 맡고 있는 육준영.
저는 16기 actor 이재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라는 뜻이 그 시지프 신화에서 나온 거거든요. 시지프스 신화. 그 돌을 계속 언덕 위로 꾸준히 굴리다가 떨어지고 굴리다가 떨어지고 하는 그런 형벌을 받는 주인공이 나오는 신화인데, 그렇게 힘든 그런 것과 같이 힘든 이런 합숙 생활 속에서도 뭔가 하나의 한 줄기 희망, 빛 같은 게 되고 싶은 마음에서 그렇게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시지프만의 주요 활동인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시지프가 지금까지 하는 활동이라면 먼저 주말이나 아니면 방학 중에 대학로에서 연극을 관람합니다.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연극을 관람하고 같이 회식도 하고, 그 참에 지금 코로나19 상황이라 부득이하게 못하게 되었지만 평소에는 회식을 하고, 거기서 본 내용을 기반해서 이를 약간 변형, 각색해서 새로운 대본을 창작하고, 이를 바탕으로 소품 제작, 대본 리딩 연습, 그리고 마지막 최종 축제 기간에 이제 공연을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지프는 저희 학교에 있는 한글 연극 동아리여서 선배 후배 모두가 다 편안하게 같이 재밌게 연극을 관람하고 그리고 뭔가 다 함께 창작하는 과정을 통해서 마지막에는 결국 축제 때 무대에 저희가 함께 일궈낸 연극을 올려내는 그 과정 속에서 모두 함께 다 되게 즐겁고 이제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데 굉장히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연극 활동 외에도 다 같이 방탈출 카페에 가서 함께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 아까 준영이가 얘기해준 것처럼 이제 코로나19 전에 회식을 가기도 했었고 사실 그 이후에도 한 번 간 적이 있긴 해요. 규제가 빡빡해지기 전에. 그리고 그거 외에도 야자 시간이나 이렇게 틈틈이 모여서 함께 ice breaking session도 하면서 모두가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골고루 가지면서 고등학교 3년 생활이 더 즐겁고 예쁜 추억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이제 다 같이 노력하고 이제 읽어 나가는 게 아마 시지프에서 특별하게 하고 있는 것인 것 같아요.
18기 친구들 아마 이제 오게 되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지난 2년간도 굉장히 많이 좀 외롭고 이렇게 학교 생활도 좀 재미가 없고 했을 텐데, 이제 합격해서 저희 씨지프 동아리에 오게 되면 이제 좋은 선배들 그리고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나서 재밌는 활동 즐겁게 할 수 있으니까, 이제 학교 생활에서 정말 아, 나는 정말 이것 때문에라도 너무 학교에 가고 싶다 할 수 있는 게 하나씩 모두가 있으면 다 좋잖아요. 그런 걸 생각해서 꼭 우리 씨지프 지원해줘서 함께 즐겁게 활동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K the world 시즌!
시즌! <laughs>
당신이 알 필요 없. 뭐야? 너 누구야?
형이 누구예요? 영수잖아. 기억이 되게 안 좋네.
아니 지금 사람이 바뀌었잖아. <laughs> 지금 나만 이상한 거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